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마인크래프트 1세대이자 대표 크리에이터인 양띵과 악어의 콘텐츠를 그대로 가져와 운영하는 비양심 서버에 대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서버들 일부는 큰 수익을 얻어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인지, 앞으로 콘텐츠를 그대로 가져와 운영하는 이 서버들은 어떻게 될 것인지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마인크래프트 1세대 크리에이터이자 대표라고 볼 수 있는 양띵과 악어의 대규모 콘텐츠 마크에이지, 파산게임, 인생게임과 트위치의 여러 스트리머가 모여 진행했던 마인크래프트 콘텐츠인 잼잼마을과 유띵 서버의 포맷을 그대로 가져와 운영하는 서버들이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또 일부 서버들은 이 콘텐츠를 도용해 특정 아이템들을 돈을 받고 파는 후원제도를 적용해서 수십만원부터 많게는 수천만원까지의 수익을 올렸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먼저 악어와 관련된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지난 2일 악어의 멤버인 머싸가 마크에이지 상표권을 빼앗길 뻔했다는 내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 뒤에 마크에이지 그 저작권 권리보호 요청서를 싹 다 돌렸어요. 마크에이지 모든 서버에. 마크에이지 1위 서버에다가 그 요청서를 보내고, 지금 마크에이지 저작권 자체는 저한테 있거든요. 근데 상표권 등록이 지금 진행 중인 상태예요. 심사가. 허락을 받고 써야 돼요. 이거는 선을 넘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이 적당히 심해야 되는데 선을 넘었어요, 그쪽에서는.
이런 영상을 올린 후 더 네트워크 측은 머싸를 통해 사과문을 보냈고 부대표의 독단적으로 하는 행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악어의 팬들은 부대표의 잘못이라고만 하는 꼬리 자르기라고 말하며 선처는 없어야 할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머싸는 일로 인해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고 팬분들에게 죄송하고 저작권 보호에 힘쓰겠으며 앞으로 사전 허락 없이 마크에이지를 이용해 상업적 이익을 얻는 서버들에 대해서는 강경 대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양띵과 관련된 사건입니다. 양띵도 마찬가지로 핵전쟁, 파산게임, 인생게임과 트위치 스트리머가 모여 진행한 잼잼마을과 유띵 서버를 따라해서 제작한 사설 서버들을 제보받고 있었다고 말하며 서버에 후원을 받는 건 기본이고 방송에서 나온 중요템들을 유료로 돈 받고 팔아 한 달에 적게는 몇십만원, 많게는 몇천만원을 냈다는 사실에 화가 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또 이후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우리가 말하고 있는 서버랑 비슷한 서버가 있다는 거야. 그 무슨 소리냐고 했더니 무슨 파산게임 서버도 있고 인생게임 서버도 있고 심지어 최근에 끝난 인생상가랑 똑같은 채널을 오픈하려고 준비 중인 것까지 받았어요. 여튼 그래서 어느 정도로 비슷하길래 라고 했더니 거기 안에 있는 아이템들이 이미 저희 거랑 똑같고 맵도 완전 이거는 그냥 거의 그냥 똑같이 만들었고 뭐 아예 거의 똑같더라고요. 그냥
이에 양띵은 이런 서버를 발견하면 제보를 해달라고 말하며 법적인 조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모장의 가이드라인 EULA를 보면 마인크래프트 서버에서 치장품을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와의 큰 격차가 벌어진 아이템들을 판매하는 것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EULA를 위반한 것은 물론이고 인기 콘텐츠를 무단으로 가져와 수익을 벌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양띵과 악어는 이 사건으로 이런 서버들의 조치를 가하겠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는 것으로 보아 앞으로 이런 장르의 서버들이 어떻게 될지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이어서 오늘의 날씨입니다.